네, 안녕하세요. 1월 20일 오늘부터 가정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오늘도 가족이 함께 모여 아침 식사를 하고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사랑하는 가족들과 대화할 수 있는 시간 주셔서 감사합니다. 말씀을 묵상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기억하게 하시고 예수님의 은혜 때문에 오늘도 살아갈 수 있음을 기억하며 기쁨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자, 오늘 우리 같이 읽을 본문은 출애굽기 14장입니다. 자, 누가 읽을래? 출애굽기 14장.
제가 읽을까요?
네, 엄마가 손 들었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돌이켜 바다와 믹돌 사이에 비하히롯 앞 곧 바알스본 맞은편 바닷가에 장막을 치게 하라. 바로가 이스라엘 자손에 대하여 말하기를 그들이 그 땅에서 멀리 떠나 광야에 갇힌 바 되었다 하리라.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즉 바로가 그들의 뒤를 따르리니 내가 그와 그의 온 군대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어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하시매 무리가 그대로 행하니라. 그 백성이 도망한 사실이 애굽 왕에게 알려지매 바로와 그의 신하들이 그 백성에 대하여 마음이 변하여 이르되 우리가 어찌 이같이 하여 이스라엘을 우리의 섬김에서 놓아 보내었는가 하고 바로가 곧 그의 병거를 갖추고 그의 백성을 데리고 갈새 선발된 병거 600대와 애굽의 모든 병거를 동원하니 지휘관들이 다 거느렸더라. 여호와께서 애굽 왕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 자손의 뒤를 따르니 이스라엘 자손이 담대히 나갔음이니라. 애굽 사람들과 바로의 말들 병거들과 그 마병과 그 군대가 그들의 뒤를 따라 바알스본 맞은편 비하히롯 곁 해변 그들이 장막 친 데에 미치니라. 바로가 가까이 올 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눈을 들어 본즉 애굽 사람들이 자기들 뒤에 이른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심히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부르짖고 그들이 또 모세에게 이르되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우리에게 이같이 하느냐.
우리가 애굽에서 당신에게 이른 말이 이것이 아니냐. 이르기를 우리를 내버려 두라. 우리가 애굽 사람을 섬길 것이라 하지 아니하였더냐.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노라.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느냐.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앞으로 나아가게 하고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그것이 갈라지게 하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서 마른 땅으로 행하리라. 내가 애굽 사람들의 마음을 완악하게 할 것인즉 그들이 그 뒤를 따라 들어갈 것이라. 내가 바로와 그의 모든 군대와 그의 병거와 마병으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으리니 내가 바로와 그의 병거와 마병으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을 때에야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시더니 이스라엘 진 앞에 가던 하나님의 사자가 그들의 뒤로 옮겨가매 구름 기둥도 앞에서 그 뒤로 옮겨 애굽 진과 이스라엘 진 사이에 이르러 서니 저쪽에는 구름과 흑암이 있고 이쪽에는 밤이 밝음으로 밤새도록 저쪽이 이쪽에 가까이 못하였더라. 모세가 바다 위로 손을 내밀매 여호와께서 큰 동풍이 밤새도록 바닷물을 물러가게 하시니 물이 갈라져 바다가 마른 땅이 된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를 육지로 걸어가고 물은 그들의 좌우에 벽이 되니 애굽 사람들과 바로의 말들 병거들과 그 마병들이 다 그들의 뒤를 추격하여 바다 가운데로 들어오는지라. 새벽에 여호와께서 불과 구름 기둥 가운데서 애굽 군대를 보시고 애굽 군대를 어지럽게 하시며 그들의 병거 바퀴를 벗겨서 달리기가 어렵게 하시니 애굽 사람들이 이르되 이스라엘 앞에서 우리가 도망하자. 여호와가 그들을 위하여 싸워 애굽 사람들을 치는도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물이 애굽 사람들과 그들의 병거들과 마병들 위에 다시 흐르게 하라 하시니 모세가 곧 손을 바다 위로 내밀매 새벽이 되어 바다의 힘이 회복된지라. 애굽 사람들이 물을 거슬러 도망하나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을 바다 가운데 엎으시니 물이 다시 흘러 병거들과 기병들을 덮되 그들의 뒤를 따라 바다에 들어간 바로의 군대를 다 덮으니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은 바다 가운데를 육지로 행하였고 물이 좌우의 벽이 되었더라. 그날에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스라엘을 애굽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시매 이스라엘이 바닷가에서 애굽 사람들이 죽어 있는 것을 보았더라. 이스라엘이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행하신 그 큰 능력을 보았으므로 백성이 여호와를 경외하며 여호와의 그의 종 모세를 믿었더라.
아멘. 자, 오늘 본문은 우리 가족이 너무 잘 알고 또 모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잘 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넌 장면이에요. 근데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게 애굽 땅에서 빠져나와서 가나안으로 들어갈 때 막 가다가 홍해 앞에 딱 멈춰선단 말이야. 그럼 우리가 생각할 때는 딱 멈추기 전에 이미 홍해가 딱 갈라져 있으면 그냥 쉽게 건너면 되잖아. 근데 오늘 본문에도 보는 것처럼 홍해 앞에 갑자기 멈춰서게 되지. 왜? 앞에 홍해가 있으니까 건널 수 없잖아. 배도 없고 건널 수 있을 만한 어떤 실력이나 능력도 없으니까. 근데 뒤에는 애굽의 군대가 쫓아오고. 그러니까 이 상황을 만드는 하나님이 이해가 안 되는 거지. 그러니까 다시 설명하면 막 뛰어서 왔더니 홍해가 갈라져 있어. 아니면 배가 한 대 있어. 아니면 다리가 놓여져 있어. 그러면 되는데 홍해는 막혀 있고 뒤에는 군대는 쫓아오고. 그러니까 이 지점이 우리가 질문을 한번 해봐야 되는 지점이야. 왜 하나님이 그렇게 했을까? 근데 오늘 본문에 이런 내용이 있어. 모세가 뭐라 그러냐면 너희는 가만히 있어. 너희는 가만히 있어. 너희는 가만히 서서. 왜 이런 가만히 서서 가만히 있어 이런 이야기를 하냐면 그랬을 때 아, 이제는 우리는 죽었다. 이제 우리는 끝났다. 우리는 건널 수 없다. 그런 절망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발견할 수 있기 때문이야. 만약에 배가 있거나 다리가 놓여져 있거나 바다가 갈라져 있다면 그냥 막 뛰어오자마자 건너느라 바빴을 거야. 이걸 누가 다리를 놨지? 이 배를 누가 준비했지? 누가 바다를 갈랐지? 라는 생각을 깊이 있게 안 한다고. 그러면 애굽 백성들도 뒤에서 막 쫓아오다가 그냥 건너가니까 그 사람들을 막 그냥 이스라엘 백성들 잡으려고 그냥 막 뛰어왔을 테지만 모두가 멈춰서 있고 건널 수 없는 상황에 갈라지니까 가만히 서서 이제 죽을 수밖에 없구나. 이 상황 속에서 갈라지는 거 보니까 아, 이거 하나님이 한 거구나. 애굽 백성들도 그래. 분명히 홍해가 있어가지고 이제 너희는 도가니든 쥐다. 너희들은 이제 끝났어. 다시 애굽으로 이제 포로로 끌려가야 돼. 라고 생각할 때쯤 모세가 지팡이를 들고 바다가 갈라지니까 오늘 이 마지막 본문에도 나오잖아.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싸워주시는구나. 이것을 보게 하는 거야. 나는 우리 가족이 엄마가 온유지우가 오늘 살 때 힘든 일 앞에서 잠깐 멈춰설 수 있는 믿음이 있었으면 좋겠어. 잠깐 멈춰서 아, 하나님이 하시겠구나. 때로는 아빠도 모든 일이 속전속결로 해결되고 막 그러면 좋겠지만 그렇게 되지 않을 때마다 막 초조하고 불안한 마음이 있는데 그때 경험하는 게 하나님의 은혜야. 근데 우리가 막 물 흐르듯이 순적하게 모든 것이 다 해결되면 마치 당연한 것처럼 당연히 그렇게 돼야지. 그거 하나님이 도와준 거 몰라, 나는 그냥 술술술 풀리더라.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잠깐 멈춰서 어떡하지? 이제 도무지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네. 라는 그 생각을 할 때 하나님이 홍해를 갈라주시고 하나님이 막 여리고성을 무너뜨리는 그런 은혜를 발견하게 되거든. 오늘 하루 나는 온유와 지우가 잠깐 멈춰서서 그 하나님이 일하시는 기적, 그 하나님의 베푸시는 큰 은혜를 딱 기다리고, 물론 불안할 수 있겠지, 초조할 수 있겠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는 1월 20일 월요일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질문.
나.
질문.
그, 17, 아니, 16절에 그 지팡이를 들고 손에 바다 위로 내밀어 물이 갈라지게 했다잖아.
16절.
근데 막 보면은 맨날 물 달게 하는 것도 지팡이고 무슨 뱀으로 만드는 것도 지팡이고 뭐 다 지팡인데 그 이유가 뭐야?
아, 지팡이인 이유. 시편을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목자 되셔서 우리를 지팡이와 막대기로 인도한다, 이런 표현이 있거든.
음,
그러면 지팡이와 막대기가 비슷하잖아.
음,
근데 왜 굳이 지팡이고 왜 막대기고 이 단어를 두 개를 썼을까?
음,
했을 때 많은 신학자들이, 아빠도 책을 본 건데, 지팡이는 하나님을 인도하는 상징, 막대기는 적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하는 상징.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고 있다는 사실을 그 지팡이를 통해서, 그 지팡이가 어떻게 보면 왕의 상징이기도 하거든.
음.
그런 걸 통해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지팡이라고 하는 물건에 담겨 있다고 볼 수 있지.
그리고 나 하나 그, 그 17절에, 아니, 17절.
그렇게 생각을 하면 돼. 하나 더. 몇 절? 27절? 아, 17절.
그 내가 바로와 그의 모든 군대 곧 그의 전차 마병을 통해서 영광을 얻을 그때라고 했는데 그 바로의 전차와 그런 걸 통해서 왜 영광을?
아, 바로의 전차, 그 다음 마병들이 일반적으로 그냥 걸어가는 것보다 뛰어가는 것보다 훨씬 더 빠르고 기동력이 좋잖아.
응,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걸어감에도 불구하고 홍해를 건너지만, 아무리 마병이 있고 마차가 있어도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건널 수 없고 오히려 바다에 수장되는 일이 오늘 경험하잖아.
응,
그걸 통해서 아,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구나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깨달아.
응,
근데 애굽의 백성들도 그걸 확인하는 거야.
응,
왜냐하면 애굽 백성들은 신을 진짜 많이 섬겼어. 1번 신, 2번 신, 3번 신, 4번 신, 5번 신 쭉 나열하는 거야.
응.
그래서 비가 오게 할 때는 1번 신한테 기도하고, 또 만약에 우리가 배고플 때 기근이 찾아올 때는 또 다른 신에게 기도하고, 그래서 신을 굉장히 많이 섬기는데 그 모든 신들보다 하나님이 신 중의 신이구나. 이분이 진짜 하나님이구나. 이거를 애굽 백성들이 그때 확인한 거지.
그래서 영광을 얻었구나.
그렇지.
나 질문.
너도 질문 있어?
근데 여기서 아까 새벽녘이란 단어가 24절에도 나오고
24절.
마지막에도 새벽녘이 나오는데 굳이 왜 새벽녘에 바다가 시작이 한 거야?
글쎄, 아빠도 왜 새벽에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는 사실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마치 새벽이 하루의 시작이니까, 그리고 또 그냥 새벽에 그 일이 일어났기 때문에 성경은 있는 그대로의 사실을 기록한 책이잖아. 그러니까 있는 그대로 기록한 것 같아.
형새벽.
새벽. 마치 오늘 우리가 아침인 것처럼.
아, 오늘 질문이 아주 굉장히 어려운, 특히 이 새벽 같은 경우에는 진짜 어려운, 아빠도 정확히 만약에 의미가 있을 수도 있어. 그런데 아빠가 생각할 때는 그냥 그 일이 새벽에 일어났기 때문에 여기에 새벽이라고 적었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엄마가 성경을 읽고 온유주가 질문을 했습니다. 그럼 우리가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이 마지막 기도를 하겠습니다.
아, 나 질문 두 번 했어.
너무 너무 좋아서 아주 그냥 기뻐하네. 자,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이, 왜냐면 기도하는 건 기쁜 일이니까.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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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아, 엄마.
아쉽다. 아쉽다.
또 기도가 기쁨의 어떤 탄식인가요?
아, 네네, 그럼요.
네. 네.
<laughs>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홀로 영광 받으시기를 원합니다. 예배를 통하여 저희를 인도하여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멘.
저희의 연약함을 아시고 저희의 모든 것을 아시는 주님께서 오늘도 저희의 구원자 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어려운 일을 만났을 때 주님 잠깐 멈춰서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믿음이 성숙한 사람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아멘. 아멘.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모든 일들이 최선의 것으로 저희를 인도해 가신다는 그 사실을 깨닫게 도와주시고 항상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도 새 힘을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네. 지난주에 이렇게 이틀 동안 수련회가 있어서 좀 지방에 다녀오느라고 오늘부터 가정예배를 못 드렸는데 굉장히 이 시간이 기다려졌습니다. 예배를 같이 드리고 또 함께 예배를 드리는 분들과 함께 예배 드릴 수 있다는 그 기쁨이 저희 가정에 있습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맛있는 음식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걸 좋아합니다. <laughs> 방울토마토, 방울토마토.
다
아침에 이걸 먹으면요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그리고 아내가 야심차게 준비한 이렇게 쫙 예쁜 플레이팅을 해준 동그랑땡의 반을 잘랐으니까 이건 반그랑땡입니다.
아, 동그랑땡이야.
반그랑땡. 네, 동그랑땡입니다. 계란을 묻힌. 그리고 이거는 또 저도 좋아합니다. 아이들이 아까 이걸 준비하니까 경악을 금치 못하고 소리를 질렀는데 브로콜리 습입니다. 브로콜리 습을 오늘 아내가 정말 열심히 준비했는데 아이들이 표정이 안 좋습니다.
어,
네. 한숨까지 나왔습니다. 네. 오늘 함께 예배를 드리는 모든 분들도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하루 힘차게 시작하시고 잠깐 멈춰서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고 소망했으면 좋겠습니다. 맛있게 그리고 기쁘게 행복하게 하루를 시작하십시오. 우리 구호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일도 가정예배 기쁨이 넘치는 하루 보내세요.
내일도 가정예배.